네, 이덕일 박사님의 강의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사람을 어떻게 평가해야 하는가, 이거는 참 한마디로 결정하기가 힘든 사실이다, 힘든 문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. 뭐 이런 관점도 있고 저런 관점도 있고 어느 관점을 좀 더 강조하느냐의 차이다, 이렇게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기도 힘든 문제다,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사실, 이 즉 팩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, 아마 이제 이런 문제는 각자가 스스로 많은 좀 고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우암 송시열 선생님에 대해서도 뭐 새로운 해석, 또 새로운 관점에서 보게 됐지만은 아마 이것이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의 강연이 이 독자의 입장에서는 한 개인에 대한 지평을 더욱 좀 넓히는 계기가 됐고, 사람에 대한 평가는 좀 더 많은 자료, 좀 더 많은 얘기를 듣고서 숙고의 시간을 갖고서 조금 나름대로의 판단을 내려야 되겠다, 뭐 이런 생각을 마지막으로 합니다. 오늘 좋은 강연을 통해 가지고 역사를 보는 지평을 이제 저희들한테 넓혀주신 이덕일 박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, 우리 책 속의 행복 북클럽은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역사 공부를 해 나갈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